돈신령입니다. 아따, 한 주 중에 월요일은 정말 바쁜 것 같습니다. 누구나 주 5일 중에 바쁜 요일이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월요일 그리고 목금이 제일 바쁜 요일입니다. 아무래도 어제 일요일이었기 때문에 하루 쉬고 나면은 이제 출근을 하게 되죠. 월요일. 아마 월요일은 저뿐만 아니라 모든 회사원, 직장인 분들이라면 가장 바쁜 요일이 아닌가 합니다. 지난번에도 제 유튜브 채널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옛날만 해도 왜 개인 자료라고 하나요? 추억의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그런 시절이 아니셨습니까? 그때는 왜 똑딱이 디카라고 해서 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해서 USB에 카메라와 컴퓨터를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다 파일을 하드에 넘겼죠. 그렇게 이제 하드가 꽉 차면은 이제 외장형 하드라고 해서 하나 <laughs> 인터넷에 주문을 해가지고 거기서 또 자료를 저장하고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후로 이제 웹하드라는 게 있었거든요. 이제 가상 이제 드라이브, 가상 저장 공간을 주는 거죠. 한 달에 몇 기가에 얼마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웹하드에 이제 파일을 올리고 했었던 이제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이제 이후로는 이제 스마트폰이 등장을 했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진도 찍고 폰에 이제 저장을 하던 이제 그런 시절을 맞이하게 되었죠. 이후로는 이제 개인 추억의 사진이나 이제 동영상, 영상은 다 이제 폰에 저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왜 스마트폰을 사면은 256기가, 512기가, 1테라 이런 식으로 해가 용량에 따라 가지고 폰 가격도 다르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렇게 이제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저도 그랬습니다. 제 개인적인 일기나 메모나 이런 거는 이제 블로그를 많이 활용을 했죠. 제 일기 같은 그런 공간이죠, 블로그가. 오늘은 축제에 다녀왔다, 오늘은 어디 가서 뭘 먹었는데 맛있다, 이런 건 이제 개인적인 이제 일기 같은 그런 형식이죠, SNS가.
옛날만 해도 뭐 일기, 뭐 다이어리 이런 식으로 뭐 볼펜으로, 물론 지금도 그렇게 쓰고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저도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세상이 변하고 시대가 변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디지털 시대로 가는 거죠. 한때는 뭐 친구와의 약속 스케줄도 뭐 다이어리 메모에 적었는데 요새는 다 폰에 저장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폰에 뭐 몇 월 며칠 몇 시 뭐 친구와 만남 뭐 이런 식으로 다 저장을 하지 않습니까? 참 세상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 마찬가지로 이제 제 유튜브 채널도 이제 먼 훗날에 이제 이렇게 올리고 뭐 5년이나 뭐 10년 뭐 그 이상 흘러갈 수도 있겠죠, 세월이. 그러면 이렇게 폰에 저장을 해두는 것보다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 올리면은 뭐 내가 저때 저랬네, 뭐 내가 내 영상을 보면서, 내가 찍었던 영상을 보면서 그런 뭐 기록이나 추억, 그런 방명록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자 이제 제 개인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분들 같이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막 수익을 벌거나 뭐 여기는 뭐 광고 수익이나 컨텐츠 수익이 있죠. 저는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냥 제 기록, 제 생활 그런 것도 찍고 또 제 취미 그런 것도 찍고 올리고 하는 그런 활용을 목적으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고 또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뭐 올리는 그 영상도 뭐 여행이면 여행, 뭐 독서면 독서 이렇게 막 마구잡이로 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소재, 테마를 딱 정해가지고 이제 올리는데, 뭐 다른 분들은 또 먹방 하는 분들도 계속 올리고, 뭐 여행하시는 분들은 또 온 국내 여행, 해외 여행 다니면서 올리고 뭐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저는 내가 좀 잘하는 게 뭐가 있을까, 뭐 내가 좀 재밌고, 유튜브도 이렇게 하다가 재미없으면은 좀 그렇거든요. 뭐 한두 편 올리고 아 이거 재미없네 하면 또 뭐 방치하게 되고, 그런 것보다 좀 꾸준히 올리면서 좀 재미도 느끼고 그렇게 하면 어떨까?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 저는 골프도 안 칩니다. 뭐 그렇게 가지고 저는 또 재테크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뭐 경제, 경영. 저는 경제신문도 다른 일반 신문보다 뭐 재밌게 읽습니다. 그런 또 뭐 주식 이런 것도 좀 좋아하고. 그래서 내가 좀 재밌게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컨텐츠도 올리면서 좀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싶어서 이제 재테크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부동산도 있고 뭐 주식도 있고 뭐 등등 많은데 저는 또 부동산은 또 안 맞더라고요. 잘 뭐 아는 것도 없고, 그래서 주식 쪽으로 뭐 공부도 하고 또 기업 분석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형광펜 그어가면서 이렇게 무슨 회사가 있으면은 짝짝 뭐 밑줄 그어가면서 그렇게 공부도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렇다 보니까 뭐 방문자 수는 좀 있는데 구독자 수는 이제 제가 막 홍보도 하고 막 그런 건 아닌데 어떻게 찾아서 왔는지 아니면은 카테고리에 걸렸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름아름 알게 모르게 이렇게 한 번씩 와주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뭐 구독은 안 하고 보시는지 조회수는 좀 나오는데 구독자 수는 한 70에서 80분 정도 있거든요. 어떻게 알고 <laughs> 오셨는지 저는 그게 더 신기해요. <laughs> 제가 막 홍보를 하고 이런 것도 아닌데 어떻게 알고 하는지, 이런 채널이 있는 것도 모르실 텐데 제가 있다고 <laughs> 알려준 적도 없는데 그렇게 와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도움이 되는지 한 번씩 댓글도 달아주시고, 아, 참 귀한 채널, 참 운이 좋아가지고 아, 이런 채널도 있었구나. 뭐 인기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알고 오셨다가 진짜 알짜배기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해주실 때면 저도 기분이 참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영상을 쭉 보시고 제가 지금에서 뭐 어떻게 어떻게 뭐 언제 어떻게 뭐 종목을 팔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 않습니까? 그리고 올린 영상을 보면서 제가 엊그제 금요일에 다음 주 월요일 출근을 하면은 뭐 갖고 있는 네이버 주식을 무조건 다 팔려고 합니다. 그렇게 영상을 올렸거든요. 파는 것도 막 500원, 1000원, 100원, 200원 더 먹으려고 이렇게 보고 있다가 못 팔고 있다가 내려갈 수도 있고, 또 물론 운이 좋아가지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팔았습니다. 그냥 28만원에 팔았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게 24만 7,240원에 갖고 있는데 28만원에 팔았습니다. 물론 제가 팔았는 가격보다 더 올라갔습니다.
그렇다고 아, 뭐 괜히 팔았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근데 종가를 보니까 또 제가 판 가격보다 내려가 있습니다. 또 보십시오. 잘 팔았지 않습니까? 그 주가는 내가 팔아가 간다고 해서 아이고 괜히 팔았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아유 뭐 갖고 있었으면 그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보십시오. 제가 팔았는데 아침에는 올라가길래 아이 뭐 괜히 팔았나 싶었는데 또 종가 보니까 또 잘 팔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팔았습니다. 28만원에. 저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무조건 오늘 다 종목 정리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네이버 주식을 28만원 팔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마존 주식은 제가 금요일 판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물론 그때 팔았지 않습니까? 그때 또 영상을 올려놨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종목 두 종목 아마존과 네이버 다 팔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주식이 없습니다. 11월은 조금 쉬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매매를 또 알려드리면서, 아참, 제 매매는 투명하게 투명하게 진짜 한 치의 거짓도 없이 제가 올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샀을 땐 샀다, 팔았을 땐 팔았다, 또 손실 보고 팔았다, 수익 보고 팔았다, 얼마에 샀다, 그대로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투명하게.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매매 유튜브 채널이기 때문에 뭐 다른 분들은 뭐 매매 그런 것도 안 보여주고 그냥 아 뭐 삼성전자 뭐 제가 사라고 했죠, 아 제가 팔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런 말 안 믿습니다. 그걸 뭘 믿습니까? 삼성전자 만약에 올라가면 보십시오, 제가 사라고 했지 않습니까? 하이닉스 오늘 또 신고가 찍었거든요. 62만 2천원 날라가고 있는데 보십시오 그러면 나도 합니다. 나도. 또 내려가 보십시오. 자 보십시오, 제가 팔라고 했죠. 언제? <laughs> 언제? 에이, 그런 이 그냥 입으로 하는 립싱크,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하지만 제 채널은 뭐 10원 하나라도 제가 직접 매매를 해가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 저 사람 진짜 손실 봤네, 아, 저 사람 진짜 수익 봤네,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그대로 보여드리고 그랬기 때문에 뭐 요게 또 제 채널의 또 장점이라면은 장점, 제가 실제 사이버머니 아닙니다. <laughs> 가상돈 아닙니다. 진짜 진짜 현금 들고 매매를 하고 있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이게 또 하나의 장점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제 그 개인 일기장 다이어리 같은 유튜브 채널 뭐 한 분이라도 와주셔서 감사하고, 또 뭐 수익이 나면은 또 축하도 한번 받고 싶고, 또 손실 보면은 또 한번 격려도 받고 싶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제 갖고 있던 네이버를 28만원에 다 팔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이제 저는 이제 주식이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저는 11월부로 종목 다 팔았습니다. 한 주도 없습니다. 또 매매할 때 보여드릴게요. 이상 돈신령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